해킹대회를 나가기 위해서 준비해야 되는 사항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킹대회, 다들 해킹대회도 나가서 입상하고 싶고 당연히 실질적으로 자신의 실력을 과시할 수 있으니까 가장 좋은 스펙이 되지 않을까. 한편으로는 다 정보보안 <laughs> 공부를 시작하면은 다 한 번쯤은 꼭 입상하고 싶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준비를 어떻게 해야 될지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킹대회가 요새 추세는 예전 같으면 이제 CTF 방식이라 해서 reversing, 웹, 네트워크, 포렌식, 그리고 암호화 이 정도로 나눠서 각각의 난이도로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5단계 이런 식으로 해서 문제가 많이 나와서 난이도가 올라갈수록 역시 어려움도 많이 어려워지는 그런 추세였는데, 요새 같은 경우는 이제 국내에 초점으로 봤을 때는 국내에서는 크고 작은 침해 사고가 많다 보니까 가상의 시나리오로 그 침해 사고 당한 이미지를 그 가상 이미지를 주어서 분석을 해서 언제 해킹을 당했고 언제 그 해커가 어떤 공격을 했는지 그런 걸 많이 봅니다. 그래서 예전 같은 경우는 각 분야별로 reversing이면 당연히 reversing을 해야 될 테고, 암호학이면은 암호학 공부를 해서 암호 알고리즘이 어떻게 되는지 그런 걸 해야 됐을 거고, 웹해킹 같은 거 SQL 인젝션이라든지 파일 up down, 그 다음에 cross site scripting이 어떻게 해서 띄우는지 그런 것들을 많이 봤고, 그 다음 네트워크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패킷 분석이 많이 나와서 Wireshark를 이용해 가지고 패킷 내에 있는 예를 들면 FTP로 데이터를 전송했다, 전송한 데이터가 뭔지 복원하라든지 그런 문제가 많이 나왔고, 포렌식 같은 경우는 이제 단일 문제로 registry에서 USB 키 값을 누가 꽂았는지, 어떤 USB를 꽂았는지 그런 흔적들을 찾는 그런 문제가 대부분이었는데, 요새 같은 경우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침해 사고 문제가 많이 나오다 보니까 포렌식으로 많이 치우쳐서 많이 문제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를 하시려면은 실질적으로 악성 코드가 하는 기능 중에 파티션을 깨트려서 이미지 인식이 안 되게끔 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디스크 포렌식 쪽도 공부를 하셔야 되고, 또 실질적으로 각종 OS에 남는 artifact, 아이콘 캐시라든지 jump list, thumbnail, 인터넷 사용 흔적 등등 그런 흔적들을 찾을 수 있는 그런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더불어 지금 같은 침해 사고 추세라고 말씀드렸다시피 그 침해 사고는 이제 보고서를 작성해서 다시 제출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공격 시점부터 공격이 끝난 후, 즉 보고서를 작성하기 전까지 모든 타임라인 순으로 해서 보고서를 작성하시면은 상당히 좋은 효과가 있다고 봅니다. 실질적으로 이제 이 해킹 시험 유형은 크게 국내랑 국외로 좀 유형이 많이 다른데, 국외 같은 경우는 이제 공격자 입장에서 실질적으로 취약점을 찾고 뭐 조치를 한다 그런 유형이 많은데, 저희는 아무래도 국내 자체가 이제 방어적 성향이 커서 침해 사고 이미지가 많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판단하고 있습니다.